우리는 작은 자 같으나 약한 자 같으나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겠다 그랬어요. 그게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자꾸 우리를 바라보면 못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잖아요. 하나님은 뭐라 하냐? 우리는 작은 자예요. 인정해야 돼요. 우리는 약한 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께 우리를 사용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요, 인간이 생각할 수 없는 큰 일이 일어나요. 많은 사람이 주 앞에 돌아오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근데 이 다윗은 왕이었지만은 이 마음이 어릴 때부터 가지고 있었어요. 항상 뭐냐면 나는 양, 하나님은 나의 목자. 양은 힘이 없어요. 목자를 의지해야 돼요. 왕이었다면은 신하를 시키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다윗은 항상 뭐냐? 하나님 나의 목자십니다. 하나님 앞에 서버린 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안 서면 순간적으로 일은 일어나요. 그렇지만 더 큰 문제가 와버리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왜 문제 일으키냐? 많은 사람들이 왜 하나님 앞에 쓰임 못 받냐? 하나님 앞에 안 서서 그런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 서버렸어요. 어떻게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내가 거하겠습니다. 예? 난 은혜 속에 살겠습니다. 이 다윗의 별명이 어떤 사람인지 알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다윗의 별명이에요, 별명. 예? 하나님 마음에 쏙 든 자라 말이에요. 어릴 때도 마찬가지고 청년 때도 마찬가지고 노년 때도 마찬가지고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기 때문에 이런 응답을 받았겠죠. 다윗은 아주 힘든 상황 때 아둘람굴에서 상처받은 사람들이 모였잖아요. 그러면은 자기의 상처도 이야기하고, 그래, 우리 한번 반란을 일으켜보자. 그럴 수 있어요. 그렇지만 다윗은 그러지 아니었어요. 하나님 바라보게 만들었어요. 본인도 하나님 바라봤고요. 나중에 다윗이 왕 됐을 때 다윗의 정말 충신은 거기서 나왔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받으면요, 다른 사람 살릴 수 있습니다. 내가 은혜 못 받잖아요? 다른 사람 죽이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축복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영적인 것이 먼저가 돼야 돼요. 영적인 것이. 더 쉽게 이야기하자면 예배가 먼저 돼야 돼요. 예배 빼먹을 정도로 다른 일이 우선시 된다. 그러면 내 영혼이 지금 점점 병들고 있는 거예요. 한 번 빼먹으면 이제 두 번 빼먹은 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세 번 빼먹은 것은 양심의 가책도 없어요.
영적인 우선순위. 다윗은요, 항상 하나님 앞에 섰어요. 그래서 요한 3서 1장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 될 것이다. 그리고 내 영혼이 강건해질 것이다. 하나님 앞에 정말 문제 놓고 기도해 보세요. 다시 돌아가지 말고 자꾸 돌아가요. 살리는 것이 영이잖아요. 살리는 건 영이에요. 육은 필요하지만요, 영을 살리지는 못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붙잡혀져야 돼요. 그래야 영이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붙잡혀져야 돼요. 예전에 이제 한 교역자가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메시지를 적잖아요. 근데 이 교역자는 메시지를 안 적더라고요. 왜 안 적냐? 자기는 안 적어도 다 안 돼요. 다 안 그래서 아, 그러냐고 똑똑하다고. 몰랐다고 왜 우리가 적는 거예요? 늘 확인하려고. 적는 게 그렇게 중요하대요. 육신 건강에도 좋고요. 메시지를 늘 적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러면요, 나도 모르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다윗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했어요. 우리가 예배를 어떤 마음으로 나옵니까? 근데 예배자의 모습을 잘 표현한 성경이 어디 있어요? 시편 100편 3절로 4절. 신하가 왕궁에 나오는 마음. 설레야 돼요. 설레야 돼요. 설레야 되는 거예요. 기뻐해야 돼요. 도살장에 끌려오는 양처럼 어쩔 수 없이 오늘 거기서부터 실패되는 거예요. 집에 나오는 순간부터 예배 실패. 하와가 따먹는 것이 불순종이 아니라 마귀의 메시지가 들어가 버렸어요. 거기서부터 불신앙이 된 거예요. 그런데 뱀이 창세기 3장 1절을 그렇게 시작되거든요. 하나님 말씀을 까먹어버렸어요. 너무 집중했거든요. 언약은 흐리멍텅한데 세상 것은 너무 집중해. 너무 집중하고 있죠. 말씀을 놓칠 정도로. 그러니까요, 마귀가 그냥 마음을 장악을 해버렸어요. 유다도 마찬가지잖아요. 그 말씀이 뭐가 들어갔어요? 마귀가 장악을 해버렸어요. 마태복음 13장 1절 58절 보면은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비유로 표현해 줬잖아요. 길가밭. 말씀을 길가밭에 딱 이렇게 준비도 안 돼 있고 늘 습관이 돼버려서 습관적인 예배. 그러니까 마귀 말씀 쏙 뺏어가 버려요.
그 다음에 돌장반 예배. 은혜는 되는데 말씀을 놓쳐버렸네요. 뿌리를 내리지를 못해. 뿌리를 내리지 못한 거래요. 뿌리를 내리지 못한 게 기운이 없어서 터져 죽어버려요. 예전에는 은혜도 받았어요. 직분도 받았어요. 남도 인정해줘요. 환난 닥치니까 이게 이상한 사람이 됐어요. 이상한 사람. 이상한 사람이 돼 있는 거예요. 그것을 기회로 발판을 해서 딱 일어서면 되는 건데 와? 무너져 버리고. 사람 찾아가고 엉뚱한 짓 하는 거예요. 엉뚱한 짓. 그때가 진짜 하나님 앞에 쓸 시간표인데, 그때 정말 기도할 시간표인데, 그때 하나님 앞에 정말 찬양할 시간표인데 그거 다 잃어버리고 한순간에 무너져버린 거예요. 옥토버 같은 말. 늘 새로워요. 하나님의 말씀들은 다 새로워요. 이 말씀 안 들었으면 어쨌을까? 늘 감격이 있어요. 감격이. 감격이 있는 거예요. 감격이. 다윗은 감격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약한 자의 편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가 강한 것 같았어요. 부자 교회 같았는데 실상은 가난한 사람, 가난한 교회였어요. 하나님 앞에는 누구예요? 연약해요. 다윗은 그걸 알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나는 왕이지만 다른 사람 앞에 왕이요. 당신 힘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다윗은 항상 약했어요. 하나님 나는 약합니다. 나의 도움이 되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응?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드린 거예요. 연약하니까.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를 지켜주세요. 우리 지킨다지만 감기 바이러스 쑥 들어가면 맥을 못 쳐버려요. 하나님 나 지켜주세요. 보호해 주세요. 이게 다윗의 기도였어요. 평생 다윗의 기도였어요. 그걸 이 아들에게 전달해 주잖아요. 아들에게 전달해 주는. 이게 아들이 딱 붙잡아야 되는데 아들이 시원찮게 붙잡아요. 시원찮게 붙잡은 순간 뭐가 들어왔어요? 우상이 들어온 거예요. 우상이. 제대로 확 붙잡아야 되는 건데. 광야 이 세대들, 여호와의 은혜를 지금 모르는 세대들 있잖아요. 그 세대들 왜 요단이 필요했냐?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비밀을 알려줘야 되거든요. 그 상태로 갔다가 가자마자 패배해요. 가자마자 패배. 응?
우리 기존 어른들은 체험 있잖아요. 그런 체험 있잖아요. 예? 하나님 살아계셔. 그래. 자꾸 넘어지지만 하나님 은혜로 살아. 그러잖아요. 이제 우리 이제 후대들은 좀 그런 부분이 약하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자꾸 얘기해 줘야 돼요. 믿음의 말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쓸데없는 말 하지 마. 같이 예배 드려주고, 같이 찬양 드려주고, 기다려주고. 그러면요, 하나님 역사 일어나는 거예요, 그냥. 한 번 체험하면 되는 거잖아요. 예? 엄마, 하나님 살아계신 것 같아. 한 번 체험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나머지는 스스로 하나님 앞에 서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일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 일을. 오늘은 제목이 뭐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중직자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로마 복음화를 한 로마서 16장 1절로 27절에 바울의 팀들은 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이었어요. 바울 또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였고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까? 성경을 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어디요? 마태복음 5장 8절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이니. 하나님을 본다. 이 말을 좀 더 쉽게 표현할게요. 하나님을 어떻게 보냐? 영으로 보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보냐? 마음으로 보는 거예요. 우상 같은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영으로. 그래서 이 많은 부분을 언약 속에서 많은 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보고 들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실제적으로 들어야 돼요. 사람의 음성 듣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 들어야 돼요. 육신의 귀로는 들을 수 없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육신의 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그러면 문제가 오는 거예요. 성경에는 분명히 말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육신의 귀를 말하지 않잖아요. 영적인 귀예요. 영적인 귀. 마음의 귀, 영적인 귀. 성경에 많은 모든 중직자들은 문제가 일어났어요. 이럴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이었어요. 바울은 감옥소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막 감옥소 옆에서 막 고통하는 소리, 그 소리가 안 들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었어요.
빌립보 3장 보면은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그 안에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요, 이 육신적 축복 물론 받아야 돼요. 필요합니다. 육신적 축복 받아야 돼요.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음성을 먼저 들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로마서 16장 인물들이 다 그랬어요. 한 명 한 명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로 다 세웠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 통해서 로마 복음화가 된 거예요. 똑같이 바울처럼 똑같이 한 사람들. 바울처럼 똑같이 해요. 제자 찾고 복음 전하고 세우고 시스템 세우고. 그게 로마서 16장 인물들이에요. 두 번째 메시지 전화보다 거의 결론 다 돼버렸네. 근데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일하시는 걸 보면요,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 흑암이 무너집니다. 흑암을 보내세요. 왜 흑암을 아쉽습니까? 왜 흑암을 자꾸 붙잡고 계시는 거예요? 떠나가라. 또 잡아, 또 잡아. 청승맞게. <laughs> 아니, 포기해버려야 돼. 아니, 사단이 포기해버려야 되는데, 짐 싸고 갈만하면 아쉬워, 나에게 또, 와, 한단 말이죠. 우리 상태가. 응? 우리는요, 로마서 16장 17절로 18절 보면은, 응? 우리 자꾸 육신적 가지고 싸움하잖아요. 육신적 가지고. 싸움한 거 보면 항상 육신적이에요. 응? 우리가 영적인 가지고 딱 하나 돼버리면 되는 거죠. 항상 육신적인 싸움. 육신적인 거 이야기하고 나중에 좀 아쉬우니까 하나님이 하실 거야. 이렇게 꼭 해요. 아, 처음부터 하나님 것으로 인도 받으면 되는 건데 육신것 다 해놓고 뭔가 이렇게 마무리 지면 좀 이상할 것 같으니까 우리 기도합시다. 이렇게 거예요. 처음부터까지 하나님 것으로 해버려야 되거든요. 하나님 것으로 싹 인도. 거기서 하나님 일하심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절대 흔들림이 없어요. 바울의 팀들은요, 절대 흔들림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요, 죽음이 와도 이 사람들은요 흔들림이 없어요. 왜 요즘 많은 사람이 흔들거려요? 메시지가 차고 넘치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아요. 사람의 소리를 너무 많이 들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면 우리의 말수를 줄여야 됩니다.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려면요, 말씀과 현장이 맞아야 돼요. 말씀으로 현장을 봐야지 하나님 일하심이 보이는 거예요.
흑암은 반드시 다른 것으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흑암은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자를 통해서 무너짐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울은 오늘 부탁합니다. 어떻게 부탁합니까? 선한 데는 지혜로 하라. 악한 데는 미련해라. 우리는 반대로 할 때 맞잖아요. 선한 데는 미련한 바보, 악한 데는 천재. 남 이간질한 데는 3단 논법, 서론, 본론, 결론 쫙 깨버려요. 그냥. 하나님의 지혜는 미련해요, 미련해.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선한 데 지혜로운 자가 되길 원합니다. 악한 자가 미련한 자가 되길 원합니다. 응? 악한 데는 약간 미련한 거 돼요. 응? 하나님은요, 제자를 어떻게 부르는지 아세요? 미련한 것들을 통해서 부르셨어요. 응? 이 사단은요, 하나님의 일을 미련하게 만들어 버려요. 똑같은 미련한 거지만요, 하나님은 제자를. 사단은요, 나를 완전히 그냥 이상한 상태로 만들어 놓고 있죠. 하나님의 선한 일에 지혜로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한 데 지혜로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선한 데 지혜로우시면 돼요. 그리고 이 악한데, 하나님 악하다, 하나님 영광 가린다면 미련하시면 돼요. 단순하게 선택하시면 돼요. 단순하게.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기뻐하는 거예요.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대부분 어려움 당하는 사람을 보면 반대잖아요. 반대. 반대로 하는 거예요. 반대로 거꾸로. 응? 선한 데는 못 알아먹고 악한 데는 천재 잘 알아먹어요. 응? 올바른 생각은 지혜가 없고 틀린 생각에는 굉장히 지혜로워요. 오늘 로마서 19장 20절에 말합니다. 사단이 내 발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이다. 물론 사단을 결박해서 떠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단이 우리를 보고 무릎을 꿇어버려요. 가장 수준이 있는 거예요. 가장 수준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명이 있고 하나님의 언약이 있는 나를 통해 사단이 맥을 못 치고 탁 가버리는 그냥 그 사람들 향해서 제자를 합니다. 제자. 오늘 이후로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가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예배를 깨우셔야 돼요. 예배를 깨워야 돼요. 예배를 깨운 자가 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누가 깨우겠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가 깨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본 자들이 깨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말을 읽지 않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능력은 있어요. 요즘 막 여러 가지 문제 있잖아요. 저는 우리 아들한테 뭐래요? 다른 말 듣지 마라. 내 말만 들어. 내 말만. 내 말만 듣고 따라오면 다 맞아. 다른 말 들을 가치가 없어. 필요 없어. 아빠가 이렇게 가라면 가면 되는 거예요. 응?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가지 소리에 반응할 필요 없어요. 반응할 필요, 말씀에만 반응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에만 반응하시면 되는 거예요. 뭐 이게 그 일일이 간섭을 해요. 응? 간섭할 필요 없어. 냅둬버려요. 제풀에 지치면 안 해요. 그래서 이 마귀 일은 항상 그런 거예요. 대단한 것 같은데 나중 보면 시원찮아서 꼬리 딱 내려버려. 그게 마귀의 방법. 예전에 이제 제가 산에서 살았거든요. 바람이 부는 날. 우리 외할아버지가 이게 뭘 불내려고 한 것은 아닌데 바람 타고 그냥 갈 때마다 태우는데 무섭게 타불더라고요. 그 산에서 소방차를 부르겠습니다. 산 전부 타게 생겼는데 내가 불보다 앞질러 갔어요. 불보다 앞질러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에 또랑을 파야 돼요. 이게 중간에 타지 않도록. 그래야 불이 거기까지만 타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지혜가 필요해요. 지혜는 어디 있냐? 하나님 말씀, 예배 속에 있어요. 예? 은혜 받으면 사람이 지혜로워져 버려요. 그런 경우 있잖아요. 상당히 똑똑한 사람인데 하나님 선한 일은 미련해. 어쩜 저렇게 미련하게 올 수 있지? 근데 가방끈은 짧은데 하나님 일하는 데는 상당히 지혜로우신 분이 있어요. 야, 저분이 어디서 저런 지혜가 나오지? 하나님 은혜를 줘서 그런구나. 응? 환난이 왔는데 베베란 연약한 얘기는 내가 보호자가 돼야 되겠다. 응? 하나님 지혜를 주신 거죠. 내가 동역자가 돼야 되겠다. 내가 십주인 돼야 되겠다. 응? 이 하나님 지혜가 없는 분들은 거기서 항상 문제에 걸려요. 응? 항상 문제에 걸려요. 아니, 문제 찾는 데는 전문가. 응? 그게 축복의 통로인데 항상 거기 찾아요. 응? 거기서 그냥 응답이 다 감춰져 있거든요. 응답이 다 감춰져 있는 거예요.
그런 응답의 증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살리는 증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일을 많이 했는데 교회를 살리지 못한다. 허탕이 허탕. 우리는 교회를 살리는 자입니다. 교회 살리시기 바랍니다. 교회 살리는 게 최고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왜 사명을 주셨어요? 살리라고. 살리라고 왜 살리라고요. 그런 하나님을 믿잖아요. 우리는. 교회 살리는 증인. 우리 업을 왜 주셨어요? 그까지 교회 살리라고. 건강을 왜 주셨어요? 교회 살리라고. 교회 살리라고요. 신앙생활은 쉽습니다. 행복합니다. 신앙생활처럼 단순한 것이 없어요. 신앙생활, 우리 제가 이제 결론만 한마디로 마칠게요. 우리 렘넌트 예배 드리면서, 우리 렘넌트 그래서 신앙생활이 쉬워, 어려워? 어려워요, 그러더라고요. 신앙생활처럼 난 쉬운 것이 없는데? 아니, 하라면 하란 대로 가면 되잖아. 세상 것은 이? 하지 말라는데 망한 줄 알면서 껍데기 속아버리게. 저 남자는 껍데기 좋네. 저 남자 사기라도 살면 잘 살겠네. 나중에 정체를 알고 보니까 알코올 중독자. 가끔씩 자기 감정을 통제를 못해요. 때려 패는데 전문가. 눈탱이 밤탱이 돼가지고. 아니, 그런 모습을 보이면 자녀가 뭔 결혼을 하겠습니까? 응? 믿음 안에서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응? 이렇게 사는 모습 보면요, 결혼하고 싶어지잖아요. 응? 자녀가 결혼 못한 것은 다 절 따라서 보세요. 누구 탓이요? 알고 계시면 됐습니다. 누구 탓이 아니에요. 한번 이따가 집에 가 질문해보세요. 생각해보세요. 내가 우리 자녀가 왜 못했지? 늘 보여줬는데 뭐 결혼하고 싶었어요. 서로 막 너무 막 부러울 정도로 하면요, 결혼하고 싶어 하죠. 년 찾고 놈 찾고 이래보지 뭐 결혼하고 싶었어. 심란해버리죠. 나라게도 안 컸네요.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그런 모습 보여주시면 돼요. 하나님 앞에 즐거운 모습, 하나님으로 행복한 모습, 하나님 앞에 은혜 받는 모습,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 하나님 앞에 정말 막 너무 좋아하는 모습 보여주면요, 자녀가 아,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응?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그런 그림을 그리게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가장 필요한 사람, 응? 가장 있어야 되실 분, 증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로 우리를 세워주옵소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자로 우리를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지막 때 될수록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보다는 세상의 소리를 듣고 사람의 소리를 듣고 쫓아간 때가 이렇게 따라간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리는 자, 교회 살리는 자, 후대 살리는 자, 그리고 나의 직분을 가지고 모든 걸 살리는 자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찬송하겠습니다.